초슬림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LG그램 이천이십일 십육 제트 구십 피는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놀라운 성능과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이 노트북은 십이 세대 i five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DDR4 메모리로 빠르고 매끄러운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십육 인치 WQXGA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화질로 업무는 물론 여가 시간에도 최적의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. 가벼운 무게와 초슬림 디자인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쉽게 휴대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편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SSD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옵션으로 저장 공간도 충분히 확보되어 있어 중요한 파일과 자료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아이리스 제 그래픽 카드가 탑재되어 있어 그래픽 작업이나 멀티미디어 감상도 매끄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LG그램 이천이십일은 여러분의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